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는 실과 주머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원단의 무늬로 실과 주머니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양쪽 옆선이 오버록 처리가 되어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윗부분 끈을 넣는 부분과 옆선 박음질만 하면 주머니를 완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이즈가 달라도 만드는 방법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하나씩 보시면서 차근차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단은 양쪽 옆선이 오버록 되어 있는 상태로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실, 바늘, 구슬, 끈, 시침핀 등이 포함이 됩니다. 원단을 먼저 안쪽 면이 보이도록 놓아 주시고요. 자, 자를 이용을 해서 위치를 먼저 표시를 해줄 건데요. 원단 양쪽 끝에서 설명서에 표시되어 있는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살짝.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윗부분하고 옆부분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원단 끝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서에 표시되어 있는 선을 그대로 표시를 해주시면 되세요. 원단 끝에서 1cm 되는 지점을 먼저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다시 2.5cm 되는 지점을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주시면 되세요. 자, 표시되어 있는 두 지점을 연결한다고 생각하시고 선을 한번 그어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되죠? 자, 반대쪽도 표시한 위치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나중에 바느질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상품 안에 바늘 두 개가 들어있죠. 사이즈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편하신 바늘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실은 바늘에 끼시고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위치를 표시하고 선을 그어줬는데요. 이 선을 따라서 삼각형이 되도록 원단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자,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5mm에서 7mm 정도 여기 오버록 되어 있는 요 선 바로 위쪽으로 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홈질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자, 처음 매듭은 여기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매듭을 안으로 이렇게 숨겨 주실 수 있어요. 항상 매듭은 안 보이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가능하면 숨길 수 있는 위치로 매듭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매듭을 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질, 바느질 방법이 앞으로만 가는 게 홈질이죠. 자, 이렇게 한 땀 앞으로, 뒤로 돌아가지 않죠. 앞으로만 가는 홈질로 여기를 바느질 해주시면 되세요. 자, 끝부분까지 바느질이 됐는데요. 이제 매듭을 지어 주셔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매듭도 안쪽으로 이렇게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바늘을 빼시고 여기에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되는데, 마지막 매듭을 이렇게 실을 한번 걸어서 여기 꼬임이 생기죠? 이 꼬임을 살살살 당겨서 여기 내가 매듭 칠 자리로 이렇게 옮긴 다음에 요걸 손을 살짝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매듭이 지금 여기에 매듭이 지어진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여기 꼬임을 이렇게 당겨서 원하는 위치에 놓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원단을 삼각형으로 접어서 여기 부분을 바느질을 해줬는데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두 지점을 이렇게 선을 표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되고 그냥 바로 이렇게 접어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접어서 손으로 한번 꾹 누르신 다음에 여기 원단 끝부분에서 5mm 안쪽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요. 매듭을 안쪽으로 숨겨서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질. 마지막 매듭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원단을, 자, 여기 표시된 선을 따라서 원단을 1cm 접어주세요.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여기 두 번째 표시되어 있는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시침핀으로 원단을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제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1, 2mm 안쪽으로 홈질로 쭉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바느질 하실 때 원단 끝부분은 끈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힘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같은 자리를 두세 번 정도 바느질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서도 매듭은 항상 안쪽으로 안 보이도록 숨겨 주실 수 있죠. 여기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안쪽으로 이렇게 숨겨 주시면 되고요. 처음 부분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한 번 더 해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바느질 하셔서 같은 자리를 바느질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튼튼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바느질 하면서 시침핀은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홈질. 원단의 안쪽에서 바느질을 해주는데요. 홈질로 바느질하는 거는 홈질의 모양이 앞쪽하고 뒤쪽이 똑같기 때문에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바느질하는 방향이 이쪽 면을 보고 바느질 하는데 혹시라도 다른 박음질이라던가 이런 거를 하실 거다 그러면 바깥쪽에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홈질, 촘촘한 홈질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뒤쪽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뒤쪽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 부분 바느질 하는 부분이 됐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하고 같은 방법으로 두세 번 같은 자리를 바느질 해주세요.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처럼 매듭이 지금 끝에 지어졌는데요. 이럴 때는 그냥 여기서 잘라 버리셔도 되고요. 매듭을 좀 숨겨 주실 수 있어요. 요 두 원단 사이에 지금 매듭이 여기 있죠. 그러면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듭이 지금 지어져 있는 상태에서 바늘을 넣어 주시고 바늘을 이렇게 당겨서 세게 쫙 당겨 주시면 이 매듭이 이 두 원단 사이로 쏙 들어가요. 매듭을 이런 식으로 숨길 수가 있어요. 매듭은 최대한 안 보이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쪽 끝넣는 부분 바느질을 다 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양쪽 끈이 들어가는 부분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옆선 바느질을 해볼까요? 원단을 겉과 겉이 맞대어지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안쪽이 보이도록 접어주시면 되고요. 두 원단을 시침핀으로 고정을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옆선을 이렇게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자, 바느질할 부분을 먼저 그려볼 건데요. 원단을 이렇게 놓으시고 원단 끝에서 약 7mm 정도 간격을 두고 그어주시면 돼요. 아까 처음에 표시해 주었던 6cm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6cm 부분부터 원단이 접혀 있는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반대쪽도 똑같이 바느질할 부분을 그어주세요. 자, 바느질할 부분 표시를 다 해줬는데요. 이제 바느질을 해볼까요? 이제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바느질을 하실 때 가능하면 6cm 표시되어 있는 지점부터 해서 접혀 있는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위치가 맞는데 원단 끝으로 갈수록 끝부분이 위치가 안 맞을 수 있어서 당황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6cm 표시되어 있는 지점부터 중앙 접혀 있는 부분까지 바느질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여기 표시해 둔 지점이 있죠? 여기에서부터 박음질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박음질은 한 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한 땀 가서 앞으로 이렇게 하는 바느질 방법이죠. 한 땀 뒤로 가서 다시 앞으로. 실은 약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바느질 하시면 되고요. 바늘땀의 간격은 넓지 않도록 2mm에서 3mm 정도 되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바느질 선은 이렇게 나오고요. 뒷면에서는 이렇게 겹쳐지듯이 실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한쪽 옆선 바느질이 다 되었습니다. 반대쪽 옆선도 똑같은 방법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 하실 때 실은 너무 길게 하시면 바느질 하기가 오히려 더 힘드세요. 중간에 한번 끊어서 연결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느질 실의 길이가 너무 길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한 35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너무 길면 오히려 더 엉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도록 해서 중간중간 필요하면 끊어서 다시 연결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반대쪽 옆선을 바느질을 할 건데요. 반대쪽 옆선은 자, 이렇게 표시한 부분을 보면 바느질하는 방향을 맞춰서 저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바느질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6cm 지점부터 바느질하는 게 더 바느질하기가 쉽기 때문에 원단을 돌려서 반대쪽에서 바느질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바느질 하는 방향이 저랑 틀리시면 다르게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 면은 아까 표시하지 않았는데요. 여기에 다시 한번 자, 바느질할 선을 한 번 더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똑같이 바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음질. 박음질을 하실 때는 실을 살짝살짝 당긴다는 느낌으로 바느질 해주셔야 되세요. 이 부분이 안쪽에서 바느질하고 원단을 뒤집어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바느질 하실 때 너무 느슨하게 하시면 뒤집었을 때 실제로 사용하는 부분이 이렇게 당겨질 부분인데 이게 느슨해지면 여기 끝부분처럼 이렇게 실이 보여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기를 단단하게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바느질 했을 때 전체적으로 실을 조금씩 당긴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느질 해주시면 되세요. 자, 양쪽 바느질이 다 되었죠? 이제 뒤집어 주도록 할게요. 자, 원단을 겉이 보이도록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끈이 들어가는 부분 바느질이 되었죠? 자, 이제 끈을 넣어 볼까요? 상품 안에 들어있는 끈을 반을 잘라 주시고요. 일단 먼저 하나만 옷핀에 가운데를 이렇게 통과시키셔서 한번 묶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자, 끈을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셔서 오른쪽에서 시작을 해서 쭉 통과를 해서 왼쪽으로 빼주신 다음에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반대쪽에서 끼워 주시면 되거든요. 자, 먼저 해볼까요? 옷핀에 끼워져 있는 실을 여기 아래쪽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통과를 합니다. 끈 있는 부분을 잡고 옷핀이 지금 앞부분이 여기 만져지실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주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밀고 잡고 밀고 잡고 밀고, 이 상태에서 여기 앞부분을 잡고 뒤에 원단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원단을 뺄 수 있어요. 다시 끈이 있는 부분을 잡고 옷핀 바로 앞쪽에 있는 원단을 이렇게 밀어서 주름을 잡고 다시 주름을 잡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서 나와요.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완전히 다 당기시면은 얘가 빠져버리니까 여기 남겨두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위에 원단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방향이 저는 오른손잡이라서 이럴 때는 주머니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똑같아졌죠, 방향이? 그러면 실을 잡고 주름 잡고 이런 식으로 끈을 잡고 원단을 살살 뒤로 밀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아까 오른쪽 아래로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뺑 둘러서 끈이 빠져나왔어요. 자, 이제 풀어주시고요. 만약에 끈을 한쪽으로 쓰실 거라고 하면 이 상태 그대로 여기서 끈을 묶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양쪽으로 하실 경우에는 자, 오른쪽으로 끈이 나와 있죠. 그러면 아까 남아있던 끈 하나를 다시 옷핀에 묶어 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 아래쪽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다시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방향만 주의를 하시면 되는데요. 끈이 두 개를 끼울 거다 하면 먼저 오른쪽으로 끈이 들어갔으면 두 번째 끈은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묶여져 있는 끈의 끝부분이 바깥쪽으로 양쪽에서 보이도록 해주셔야 되거든요. 두 번째 끈을 끼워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끈도 옷핀을 이용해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통과가 됐죠. 다 빠져나오지 않도록 조금 남겨두신 다음에 반대쪽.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끈이 하나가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빠져나왔다면 반대쪽은 반대쪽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빼주셔야 돼요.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래야만 이 끈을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 두 개가 당겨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잡아당겼는데 이 원단이 이런 식으로 당겨지지 않는 거라 그러면 잘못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 끈을 끼워 주시면 되고요. 이제 옷핀을 빼내고 상품 안에 이렇게 구슬이 들어 있을 거예요. 구슬을 끈에다가 끼워 줄 거거든요. 끝부분을 이렇게 모아서 끼워 주시면 되는데 잘 안 들어가시면 약간 뾰족한 걸로 여기를 이렇게 밀어서 빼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빼주시고요. 끝을 꽉 묶어주세요. 이렇게 풀리지 않도록 꽉 묶어서 이렇게 되도록. 자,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자, 요런 주머니가 완성이 됩니다. 풀면 이렇게 되죠? 당기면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실과 주머니를 만들어 봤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고맙습니다. 펠트친구였습니다.